자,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육일 복귀 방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중대한 결정을 실시를 했습니다. 오늘은 아, 스윙 투자를 종료를 했습니다. 아, 지금은 아, 스윙 투자를 지금 한 십일월 일일부터 해오고 있는데 오늘이 십이월 십육일인데 왜 종료를 했는지는 간단히 한번 말씀을 드려보면, 이따가 <clears throat> 복귀방송 이어 붙일 때 그때 왜 스윙 투자를 종료를 했는지 그 사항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고, 그동안 제가 스윙 투자를 해서 아, 해왔던 방법에 대해서 아, 간략하게 설명을 하고 아, 수익이 나는 그런 방법일 것 같다는 생각으로 여러분들한테 한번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음, 단기 투자 계좌 종목 하나 매수를 했고요. 매매 원칙을 <clears throat> 어떠한 기준을 잡아서 앞으로는 계속적으로 이런 방법으로 실시를 하려고 합니다. 아, 잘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 아침 아홉 시가 경과가 되고요. 아, 종목을 선별을 하고 있는데, 아, 지금 일단 스톱을 해 놓을게요. 케이카라는 종목이 아, 십 점 팔구 퍼센트 상승을 하고 있고, 아, 제가 임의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어떤 기준 라인에서 돌파의 신호가 나오고, 일단은 분봉에서는 확인을 하지는 않고 단순히 분봉에서는 어제의 눌림목, 어제의 눌림목을 강하게 돌파를 하는 갭이 뜨고 시세의 흐름이 나와서 아, 바로 매수를 하고 바로 종료를 했습니다. 한번 계속 확인을 해 볼게요. 아, 그래서 바로 아, 만 사천이백 원, 만 사천이백 원에 매수를 했고요. 이 종목이 최근에 거래량을 돌파를 하고 있는 모습 때문에 아, 매수를 했고, 위아래로 출렁출렁 하기는 하는데 슈팅을 합니다. 슈팅을 해서 아, 브이아이 가격대가 보이긴 하는데 저는 거기까지 아직 확인을 하지 않고 그냥 간략하게 제가 목표를 하는 아, 그 정도의 가격으로 그냥 정리를 했습니다. 아, 일단은 요 영상은 단타매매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나머지는 음, 스윙 투자를 종료를 하는 아, 그런 영상만 조금 있는데 별로 영향가는 없는 아, 그런 영상이기 때문에 일단은 여러분들한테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아, 복귀 방송을 이어 붙여보면서 아, 단타의 기준은 단타의 기준은 어제 영상에서 발, 발표를 해드린 이 점 점 이하고 이 점 점 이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특별한 방법이 없고 아직까지는 연습 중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특별히 말씀드릴 부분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단기 투자는 다음 주에도 계속 그런 방식으로 한번 해볼 것이고요. 어떻게 이어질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일단은 잘 모르겠고, 일단은 스윙 투자를 종료를 하게 된 이유를 한번 간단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복귀 방송을 이어 붙였고요. 오늘은 아, 케이카란 종목 한 종목 매수를 하고 종료를 했습니다. 일단은 분봉을 한번 보시면, 자, 이렇게 매수를 했고요. 위치는 음, 제가 매수한 위치는 아, 어제의 눌림목 구간을 돌파를 하는 위치였기 때문에 아, 상당히 십 퍼센트대의 상승률을 잡고 있었기 때문에 부담스러운 가격이긴 했습니다. 하지만 일단은 제가 목표를 한 수익 구조에서 이 퍼센트대 수익이죠. 음, 무조건 하루에 이 퍼센트 이상은 먹어야 되기 때문에 이 퍼센트대 수익을 가져가기 위해서 어, 바로 이 퍼센트대에서 매도를 했고, 하고 그런 다음에 슈팅을 하긴 했는데 어, 브이아이가 걸렸던 것 같고요. 일단은 그런 식으로 매매를 했다. 최근에 거래 눌림목 구간을 돌파를 할 때 매수를 했다 라고 어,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립니다. 이게 뭐 백 퍼센트 매매의 트렌드 법칙은 아니니까 그냥 단순히 어, 흘려 들어 주시기 바라고요. 오늘은 이 점 팔 퍼센트 단기 투자 계좌에서 수익을 보고 정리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아, 수익, 스윙, 음, 스윙을 정리를 했는데, 일단은 단기 투자는 이렇게 마감을 하고요. 아, 여러분들한테 뭐 특별히 공개해 드릴 것도 없는데, 일단 매매 트렌드는 단기 투자는 아, 어제 방송해 드린 것처럼 목표를 그렇게 잡고 추진을 하고 있다 라고 간단히 말씀을 드리고요. 아, 그동안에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아, 궁금해해서 자꾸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스윙 투자를 아, 잡는 음, 종목 선정의 방법, 그리고 아침장 추천을 하고 있는 종목 선정의 방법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은 왜 스윙 투자를 접었는지 간단히 설명을 해드리면 금리 때문에 그렇습니다. 금리. 자, 우리나라는 아주 악독한 사람들이 많아서 아, 금리, 대출 금리의 결정이 두 가지로 이루어지죠. 예를 들어서 금융권, 제일금융권이라고 하면 아, 대출, 개인에게 대출을 해주는 이 대출 금리의 구조가 어떻게 되냐면 기준금리라는 게 있고요. 기준금리가 있고 플러스 가산금리라는 게 있습니다. 가산금리. 자, 이 기준금리는 한국은행이 제공을 하는 아, 금리입니다. 원래는 영 점 오 퍼센트였는데 이게 아, 지금 현재의 <clears throat> 인플레이션 상황 때문에 미국이 자꾸자꾸 금리를 올리니까 우리나라도 한국은행이 금리를 계속적으로 올렸습니다. 어, 원래는 한국은행이 금리를 계속 올려서 영 점 오 퍼센트씩 계속 올렸죠. 뭐 빅스텝도 한 번씩 하고 영 점 칠오도 올린 적도 있, 있죠. 자, 영 점 오, 영 점 칠오 막 이렇게 계속 올라갑니다. 영 점 칠오. 자, 이래서 가, 그, 그 육 개월 전에 가산금리가 이, 이 점 이 퍼센트였습니다. 이 점 이 퍼센트. 아, 육 개월 전에 가산금리가, 가산금리가 영 점 오 퍼센트에서 시작을 해서 영 점 이 퍼센트에서 시작을 해서 육 개월 전에 이 점 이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었는데, 요 금리가, 어, 얼마 전에 한국은행에서 금리를 올려서 사 점 오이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사 점 오이. 자, 요렇게 올라가는 와중에, 아, 한국은행 기준금리가 요렇게 정해지는 와중에 영 점 이에서 사 점 오 퍼센트까지 상승을 하는 와중에, 아, 금융권에서 가산해서 개인에게 대출을 해주기 때문에 가산금리도 올라갔죠. 계속 올라가다가 가산금리도 여기서 이 퍼센트대 가산금리에서 계속 올라가다가 여기서 오 점 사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현재는 아직은 오 점 사 퍼센트인데 아마도 이 가산금리도 아, 추가적으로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십 퍼센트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아, 우리에게 대출을 해주는 개인들의 금리가 저-, 결정이 되는데, 이게 초창기에 작년부터 이 점 이 퍼센트, 이게 두 개가 합쳐지니까요. 두 개가 합쳐지니까 이 점 이 퍼센트대에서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칠 점 칠 퍼센트까지 상승을 하다가 현재는 십 퍼센트대, 십 퍼센트대가 올라간 거죠. 이제 주택금융대출도 아, 이 점 오 퍼센트대에서 사 점 몇 퍼센트대까지 올라가더니 지금은 칠 점 칠 퍼센트대 형성이 되고 있죠. 자, 요렇게 보시면 얼마나 금융권들이 도둑놈들인지 잘 보세요. 한국은행에서 기준금리를 영 점 이 퍼센트 했을 때 가산금리를 이 기준금리의 두세 배를 얹어가지고 이 점 오 퍼센트, 예를 들어서 이 점 오 퍼센트를 얹어가지고 개인들에게는 이 점 칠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대의 대출금리를 받아먹는, 받아먹는 이런 구조예요. 지금은 아, 한국은행이 가산금리를 사 점 오 퍼센트로 아, 올려놨는데 이 가산금리를 기존에는 오 점 사 퍼센트였는데 이 오 점 사 퍼센트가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이 점 이 퍼센트였을 때 이 점 이 퍼센트였을 때 금융권 가산금리가 오 점 사 퍼센트였습니다. 그래서, 어, 두 배, 세 배를 받아서 합쳐서 칠 점 육 퍼센트, 칠 퍼센트 가산금리, 대출금리를 받아, 받아먹고 있었어요. 근데 한국은행이 이 점 이 퍼센트 했던 가산금리를, 아니, 지금 기준금리를 지금 사 점 오 퍼센트까지 올렸는데, 여기에 가산금리를 은행권에서 지금 현재 오 점 사 퍼센트였던 가산금리를 여기 기존에 두 배 정도 받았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팔 퍼센트가 돼야겠죠. 팔 퍼센트. 그래서, 아, 대출금리를 십이 점 칠 퍼센트로 올려야 되는데 그동안에 헌짓이 있어서 올리지는 못해요. 하지만 곧 올릴 겁니다. 아마도 올릴 거예요. 지금 그래서, 아, 주택담보대출은 칠 퍼센트를, 어, 넘은 지가 오래고, 개인, 어, 신용대출 담보는 십 퍼센트대고, 더 악성인 금융 제이금융권, 아, 대출들은 십육 퍼센트로 올라가 있는 상황이죠. 요것 때문에 스윙을 정리를 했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현금을 보유하고 있는 사람은 좋은데 대출이 있는 사람들은 이 대출을 정리를 하지 않으면 아, 큰 사단이 날 수도 있고요. 주택, 뭐 주택을 엉클하죠. 엉클. 엉클하신 분들도 이 주택을 매도를 하지 못하고 빨리 팔지 않고 이 대출을 가지고 가고 있는 분들은 옛날 아이엠에프 때 이십 퍼센트대 대출금리가 있었잖아요. 이 이십 퍼센트대 대출금리가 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clears throat> 문제는 미국 금리도 문제가 있긴 있지만, 그래서, 아, 제 판단으로, 아, 스윙을, 아, 종료를 하고 현금성 자산을 보유를 하고, 가급적이면 대출이 고금리의 대출이 있는, 아, 변동성 유동금리 대출들을 정리를 하려고 싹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당분간은 스윙 투자를 하지 않고 단기 투자 계좌에서 투자만 할 것입니다. 아, 오해가 없으시기 바라고, 자, 단기 투자, 아니, 스윙 투자의 방법을 그동안 어떤 방식으로 했는지, 아, 설명을 해드리고, 그리고 오전장 추천주, 아, 설명을 하는 시간을 하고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스윙 투자를 간단한 검색기를 통해서 종목을 선정을 하고 일 차, 이 차, 삼 차를 거쳐서, 아, 중복되는 부분이 있는데 오전장 관심주하고 좀 중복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일단 한번 설명을 해드려 볼게요. 자, 스윙 투자의 제일 먼저의, 아, 선택하는 방법은 영봉전 오 일 중 하루라도 기관의 순매수 최소 수량이 한 주 이상은 있어야 됩니다. 오 일 내에 영봉 중 오 일 중에 하루라도 기관의 한 주에 이상이라도 기관의 매수성이 있는 그런 종목이어야 되고요.
그리고 최근에 신저가로, 저가가 신저가로 오 봉 이내에, 최근 오 봉 이내에 백이십 봉 동안의 신저가가 발생을 해야 됩니다. 백이십 봉을 모아놓고 새로운 신저가가 오 봉 이내에 발생을 했던 종목, 이게 다예요. 주가는 천 원부터 오만 원 사이에, 이게 답니다. 요렇게 해서 발생한 종목을 선별을 해서 그 종목을 한번 차트를 보면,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오늘 매매 매, 이제 전체를 다 정리를 했거든요. 요 정, 전체를, 에, 다 정리한 부분에 대해서 한번 보시면 요런 기준에 의해서, 아, 매, 음, 확인을 하는 작업을 거치는데, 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가 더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은 무조건 사모펀드가 있어야 됩니다. 이 사모펀드, 이거 없으면 안 사요. 사모펀드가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아, 오전장 간신주의 기준이 되고 있는 요 부분, 요 부분을, 아, 성립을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 오늘, 어, 검색이 된 종목들 중에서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 예를 들어서 오늘 플리토부터 시작을 해서 삼십 종목이 검색이 됐죠. 스윙 투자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방법이 백 퍼센트 맞다고 할 수는 없고, 아, 그동안에 꾹 꾸준히 수익을 가져오고 있는 부분이 있는, 어, 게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보면 오늘도 스윙 투자 이 검색기에 여-, 삼십 종목이 검색이 됐는데, 한번 보시면 어떤 종목을 선택을 하는지 보시면 아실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봉으로 봤을 때 예를 들어서 이렇게 검색된 종목을 쭉 보시면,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최근에 최저가죠. 최저가인데 최저가 중에 아, 사모펀드가 있죠. 사모펀드가 있어야 되니까 자, 최저가 중에 사모펀드에서 매수하기 시작을 해야 그때부터 상승을 합니다. 지금 이 종목은 엊그저께 샀어야 되는데, 요때 샀어야 되는데 사고 바로 상승을 하죠. 그 뒤로도 칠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자, 요런 수익률을, 아, 보고 정리를 하는 거죠. 자, 보시면 그 다음 종목 한번 또 볼게요. 에이치엘비 글로벌 같은 종목 한번 볼게요. 자, 사모펀드가 어제 샀어요. 한 주, 이게 백만 원이니까 백만 원 샀는데 어제 산 이후로 오 퍼센트가 급등을 했습니다. 요런 방식으로 매수를 해서 종목을 찾아내는 방식입니다. 아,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글로벌도 마찬가지고, 글로벌은 <coughs> 잘 보시면, 어, 검색기에 검색이 되었지만 사모펀드가 없습니다. 이거는 안 사요.
자, 그렇게 매수를 하는 겁니다. 포시에스, 포시에스 한번 보면, 포시에스는 제가 일전에 사모펀드가 매수를 해서 매수를 했고요. 매수한 이후에 여기쯤에서 매수를 해서 급등을 해서 매도를 했고 한 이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보고 정리를 했습니다. 그런 방식이라는 거 잊지 마시고 맞, 맞을지 안 맞을지는 모릅니다. 자, 이렇게 보면 아, 풍원정밀, 풍원정밀 같은 것도 아, 사모펀드가 매수를 하기 시작을 하니까 양봉으로 전환을 하더라. 요런, 요런 방송, 사이, 사이토젠, 사이토젠은 아, 급등을 했지만 사모펀드가 없기 때문에 이 종목은 안 사야 된다. 뭐 이런 방식입니다. 여러분들 맞을지 안 맞을지는 몰라요. 요렇게 사모펀드가 있는 종목들을 매수를 한다고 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요. 예를 들어 디오 같은 종목도 아, 제가 며칠 전에 사서 정리를 했는데 이렇게 보시면 여기쯤에서 매수를 해서 여기다가 매도를 했는데 이런 방식입니다. 어, 내가 매수를 할 당시에는 잘 보시면 사모펀드의 매수성 입, 입질이 수급이 들어오죠. 입질 후에 한 이 퍼센트 정도 올랐는데 바로 매도를 하는 거죠. 요런 방식입니다. 요런 방식. 아, 요렇게 매수 매도를 한다 라고 여러분들 한번 판단을 해보시고, 아, 스윙 투자는 그런 방식으로 했다. 다른 거 없었다. 요런 방식이었다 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요. 자, 오전장 관심주. 오전장 관심주, 요 지금 어제 설명을 해드렸던 오전장 관심주인데요. 이 오전장 관심주들은 요렇게 쭉 차트를 보고, 이렇게 쭉 차트를 보고 여러분들한테 확인을 하고 제공을 해드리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다 읽어서 참조를 해야 되고요. 한번 보시면 여기 쭉 읽어서 보셔야 되는데, 여기 피봇 녹색선이 검정색 위 아래에 있어야 한다. 이건 피봇선이고요. 녹색선에서 밑에서 위로 쳐 올라가야 되고, 아, 그런 다음에 보스티안 차트, 이 보스티안 차트에 매수의 흔적들이 있어야 되고, 신용은 아직, 어, 별로 검토를 하지 않고 있고요. 모멘텀도 파란색 밑에서 위로 올라가는 종목, 밑에서 위로 올라가는 종목, 공매도는 가급적 없어야 되고, 주봉이 양봉이어야 됩니다. 이 주봉이, 이게 주봉이죠. 주봉이 양봉이어야 된다. 그리고 아, 대체적으로 실시간 조회 종목 상위의 종목들을 모아놔, 모아놓고 그 종목을 위주로 한번 검색을 해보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런 다음에 아, 최근에 상승을 해도 첫 상승이, 첫 상승이 있는 종목, 그런 종목을 위주로, 어, 또 확인을 해야 된다. 첫 상승이 있는 종목 꼭 확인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푸른저축은행도 요렇게, 아, 요즘 요렇게 제주은행을 비롯해서 오늘 급등한 푸른저축은행, 이건 어제 샀어요. 제가 어제 사서 한 오 점 칠 퍼센트 보고 정리를 했는데 오늘 조금 급등이 좀 있었습니다. 요렇게 첫 상승해서 차트를 보고 매수를 해야 된다. 뭐 그런 부분이 있었고요. 아, 요렇게 쭉 일봉상 프로그램 매수량도 체크해야 되고요. 일봉상 장대 양봉 상단선 위에서 아까, 아까 보면 점점이 있었죠. 점점이 일봉상 점점이 그 부분을 확인을 하고 매수를 해야 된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무조건 사모펀드가 있어야 된다. 이거는 스윙주에 한해서 자, 요렇게 어, 확인을 하는 중이고요. 신규주는 가급적이면 사지 않고 모멘텀 지수도 칠십, 칠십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 이 선들이죠. 파랑색 선들인데 밑에서 위로 쳐 올라갈 때 그때 매수를 한다. 요런, 요런 방식으로 종목을 선정해서 여러분들한테 제공을 하, 합니다. 뭐 특별히 뭐 중요한 매매 포인트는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시고 매매를 해야 되고요. 뭐 강력한 추천주는 아닙니다. 강력한 추천주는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다 확인을 해서 매매에 참조를 하-, 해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라고요. 아, 이, 조금 일찍 스윙, 스윙을 종료를 한 이유는 조금 전에 설명을 해드렸듯이 아, 그런 부분에 있어서 앞으로 아, 경제 상황이 더 악화될 것 같다는 생각이고 금리도 더 올라갈 것 같다는 생각이고 해서 지금은 엉클 투자나 이런 것들을 할 때가 아니고 가급적이면 아, 단기 투자나 조금 하면서 아, 여-, 자기의 매매 기준을 잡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결론을 내렸고요. 앞으로는 내년 한 상반기까지 안 할 것 같은데 일단은 한번 스윙은 여기서 종료를 할까 합니다. 그동안 뭐 스윙을 한, 한, 한참 스윙 투자를 뭐 결론을 지으면서 여러 가지 매매 포인트를 한번 잡고 연습을 계속 했는데, 아, 그래도 이 방법이 아, 계속적으로 상승을 하는 그런 방법이었고요. 아, 아마 제가 매매의 종목들을 다 확인을 하진 않았지만 백 종목을 샀으면 그래도 이제 금액 자체가 테스트를 하는 부분이 있어서 많이 사지는 않았는데, 아, 백 종목을 샀으면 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는 수익을 봤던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이 방법이 그래도 칠십 퍼센트 이상 수익률이 나왔다. 한번 해볼 만하다 이거죠. 그래서 한번 사용을 해보는 스윙 투자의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했습니다. 별로 중요한 방법이 아니니까 흘려들어 주시고, 아, 다음 주에, 아, 안전한 매매를 하시고요. 주말을 조금 푹 쉬시고, 아, 저도 감기기가 있어서 목이 좀 가려고 하고 있거든요. 아, 일단은 주말을 푹 쉬시고 충전을 하셔서 다음 주에는 더 대박이 나는 그런 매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